바람이 오늘 제법 부네요. 이 옷 있잖아요. 이 옷 그 직자 동, 아니, 직자래. <laughs> 직장 동료분께서 이 옷이 좀 작아졌다고 제가 입으면은 조-, 예쁠 것 같아 하셔가지고 한 달, 한두 달 전쯤에 주셨는데 저도 작아서 이게 조금 곤란한 거예요, 입기가. 갑자기 한번 입어보고 싶네. 내가 얼마나 살이 빠졌는지 궁금해서. 그리고 이게 색깔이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입고 싶다, 갑자기. 저한테 이런 스타일 옷이 없어서 이런 거 안 입어봤거든요, 잘. 너무 사랑스럽다 해야 되나? 하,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이거 보실래요? 불을 좀 켜볼까? 근데 사실 이거를 입고 앉아있기는 조금 아직은 <laughs> 힘들 것 같긴 한데요. 예쁘죠? 이 색깔 저랑 진짜 잘 어울리죠? 너무 예쁘다. 오늘 저의 저녁입니다. 아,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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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갈아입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제 여덟 시에 자서 새벽 세 시에 일어났어요. 소화를 못 시키고 자서. 저 이렇게 준비 끝났습니다. 괜찮죠? 얼그레이 티 미리 우려둔 거예요.
여러분, 저 출장 왔어요. 도시락 이것저것 싸왔거든요. 짜잔. 이거는 아이스팩 두 개 들고 온 거고요. 이거는 단호박 반 개랑 구운 달걀 하나. 이거 저녁으로 먹으려고요. 집에 가는 길에. 그리고 롤 유부초밥. 목소리가 <laughs> 왜 이래. 롤 유부초밥 싸왔어요. 맛있겠죠? 아메리카노 싸왔잖아요. 맛이 왜 이렇지? 너무 쓰다. 약 같다, 약. 엄마가 독 탄 거 아니겠지? 돈 아끼려고 아메리카노도 내려왔는데 라떼가 너무 먹고 싶어요. <laughs> 그, 그런 거 있잖아요. 왜 라떼를 싸오면은 아메리카노가 마시고 싶고 짜장면 시키면 짬뽕 먹고 싶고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차 크니 가듯이 차에서 시간 다 보내고 싶다. 우선은 라떼를 좀 사와야겠어요. 먹어야겠습니다. 먹을 거예요. 돈 아끼려고 했는데. 세상이 너무 아름답군요. 도시락 좀만 까먹고 가야지. 맛있겠다. 롤 유부초밥. 음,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소스. 내 위치에서 제일 저렴한 주유소 찾아줘. 가자. 이번 주는 좀 식단을 엄격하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운동도 조금, 운동은 좀 근데 계속 열심히 해왔어서. 오늘 왜 이러노? <laughs> 왜 이렇게 잘 쪄지노? 안 나왔으면 어쩔 뻔했노? 와우. 얼굴이 팥죽색이 됐다.
우와, 역시 달리기를 이길 수가 없네. 정체기 따위.